이렇게 시험 보기, 시험을 치르기 전에 한 하루 이틀 전에 한번 쭉 그 교재 목차 같은 걸 보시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그걸 이렇게 키워드를 써가시면 한번 전체를 한번 쭉 넘겨보시는 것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그러다 보면, 어, 아, 이거 미처 내가 못 챙겼구나. 이 부분 좀 챙겨야 되겠네 하면서 좀 더 챙겨지게 되는 것들도 찾게 되고요. 그래서 한 이틀 전 정도, 하루 전이나 이틀 전 정도는 그렇게 해서 쭉 한번 전체를, 어, 점검, 정리하고 이 시험 보러 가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예. 자, 아까 따로 보내드린 자료 중에 사 번만 좀 볼게요. 사 번하고 사 번, 사 번. 건, 건축물 중, 준공 단계에서, 어, 관할 소방서, 음, 예, 완공검사를 위한 현장 확인. 자, 건축물을 준공하면, 어, 이 관할 소방서에서 의무적으로 완-, 현장 확인을 해야 되는 데들이 있어요. 확인. 자, 현장 확인은 어떻게 하냐면, 소방시설 완공검사서를 접수하는 경우하고, 감리 결과보고서를 접수하는 경우하고, 자, 완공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소방서에서 인지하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감리자가 지정되어 있는 현장 같은 거는 감리자 감리 결과보고서를 내요. 그럼 아, 그게 이제 끝났다는 말이네. 감리자가 지정이 안 돼 있는 감리자 지정 시설이 아니면, 어, 공사하는 업체에서 우리 완공, 예, 뭐야, 됐으니까 완공검사, 어, 어, 해주세요라고 이제 완공검사 접수를 합니다. 완공 처리해주세요라고. 그래서 감리자 지정이 됐을 거냐, 감리자가 미지정돼 있을 경우 소방서에서 완공 여부를 인지하는 방식이 틀리다. 인지하면 그 현장 확인의 시점입니다. 근데 반드시 현장 확인을 해야 되는 대상이 있어요. 나머지는 이 대상이 아니면 반드시는 아니에요. 이 대상은 반드시 현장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뭐 노숙종, 수창문, 판타지, 판다지, 판타, 판타지가 아니라 판다지, 노숙자 시설, 숙박시설, 종교시설, 수련시설, 창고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 판매시설, 다중이용업소, 지하상가 이런 데에 다음 하나의 설비가 설치되는 특정 소방, 어, 스프링클러 등 또는 물분무 등 소화설비.
어, 또는 연면적, 그러니까 일본 노유자 시설 그런, 그런 장소거나 아니면 다음 스프링클러 물분무 등이 설치되어 있거나, 그 다음에 연면적 만 제곱미터 이상 십일 층 이상, 그 다음에 가연성 가스 제조 저장 취급시설 중 지상 노출 탱크 용량 합계가 천 톤 이상의 시설에는 어, 완공검사로 인해서 반드시 현장을 확인해야 하는 대상입니다. 이것도 이제 우리가 뭐 주요하게 다루진 않지만 한 번 정도 또 출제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해서 집어넣어놨고요. 자, K급 화재용 소화기의 소화 성능 시험 방법. 사실 저는 예전에 제가 공부할 때 어, 나름 정리해서 공부를 했었었고, 제 강의할 때 초기에는 이걸 강의를 했었는데 계속 또 출제가 안 되니까 좀 빼놨어요. 빼놨는데 늘 찜찜했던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게. <laughs> 찜찜했던. 자, 어, 크게 소화 성능 시험하고 스플래시 시험하고 스플래시 시험. 스플래시 시험은 튀기는 시험이 이렇게 물, 물, 튀겨나가는 거. 비산한다는 거예요. 비산 시험. 자, 어, 소화 성능 시험은 일단은 그 보면 시험장치입니다. 시험장. 여기에 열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열원이. 열원이 있고 그 위에 어, 대, 대두유가 이렇게 세워요. 대두유. 대두유가 대두유가 채워져 있습니다. 대두유가. 예. 대두유가 어디까지 채워지냐? 위로부터 칠십오 밀리미터. 아, 칠십오 밀리미터. 위로부터 칠십오 밀리미터. 위로 모형 상단 칠십오 밀리미터 깊이로 설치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여기 밑에까지 이 높이 이백오십. 이백오십 밀리미터. 대두유를 모형 상단 칠십오 밀리미터 깊이로 준비합니다. 자, 전체 이제 이게 기름 넣어놓는 데 이백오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여기 칠십오 밀리미터 깊이까지 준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온도계는 유면으로부터 이십오 밀리미터, 벽으로부터 어, 칠십오 밀리미터 이격에서 온도계를 설치하면 벽으로부터 칠십오 밀리미터, 유면으로부터 이십오 밀리미터 여기 온도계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자연 발화될 때까지 가열을 합니다.
지금 이게 K급 화재용 소화기거든요. 그럼 가열했다가 발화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 이 분 동안 자동 계속 타도록 놔둡니다. 그러고 나서 소화기를 방출해서 소화를 합니다. 소화, 불을 껐는데 이십 분 동안 또는 발화 온도가 삼십오 도 이하까지, 그 발화 온도로부터 삼십오 도 이하까지, 발화 온도로부터 마이너스 삼십오 도 빼지는 온도까지, 어, 이하로 내려갈 때까지 다시 불이 붙지 않으면 성공한 걸로 합니다. 이십 분 동안 불이 안 붙거나 아니면 온도가 삼십, 발화 온도로, 어, 온도 마이너스 삼십오 도까지 내려갈 때까지 불이 붙지 않으면 성공한 걸로 판정을 합니다. 스플래시는 유면의 약재 표면, 유면의 약재 표면에 비산된 기름의 액적 크기가 오 밀리미터 이내면, 약재 표면에 비산돼 나오는 기름 액적 크기가 오 밀리미터 이내면 스플래시는 일어나지 않은 걸로 오 밀리미터 이내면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소화성능 시험을 하면은 음, 뭐 한 십 점짜리로 간단한 이 정도 나올 것, 이 정도 분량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건축 쪽인데 건축물에 대해서 안전 영향평가라는 거예요. 우리 소방 쪽의 법 아니거든요. 네, 건축물 안전 영향평가, 좀 안전 영향이니까 어쨌든 소방과 무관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도 좀 우리가 아, 알고 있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안전영향평가를 받아야 될 때는 초고층 건축물하고 연면적 십만 제곱 이상 건축물입니다. 자, 건축물을 건, 절차를 볼게요. 건축하려는 자는 건축 허가를 시도지사한테 신청하기 전에 건축물 안전영향평가를 의뢰합니다. 그리고 허가권자는 평가기관의 안전영향평가를 의뢰합니다. 평가기 인증받은 평가기관이 있어요. 그럼 평가기관에서 안전영향평가를 실시하고, 평가위원회라든가 그게 아니라 기관에 의뢰를 해요. 그러면 어, 실시하고 안전영향평가 결과를 제출합니다. 허가권자는 의뢰자한테 안전영향평가 결과를 통보합니다. 어, 절차는 간단합니다. 허가권자한테 안전영향평가 의뢰하고, 허가권자는 어, 지, 에, 평가기관에 그걸 의뢰하고, 어, 평가기관은 실시하고 결과 제출하고 그 결과를 다시 통보해 줍니다.
자, 안전영향평가 의뢰시 구비서류, 건축계획서 및 기본 설계도서, 어, 지하시설물 현황도, 그 밖에 교통부 장관이 정리하여 고시하는 자료. 지하시설물 현황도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검토 항목은 설계 기준 및 하중의 적정성, 하중 저항 시스템의 해석 및 설계의 적정성, 지반 조사 방법 및 어, 지반의 내력 산정 결과의 적정성, 그러면 굴착공사에 따른 지하 수위 변화 및 지반 안전성에 관한 사항, 그 밖에 건축물 안전평가를 위하여 국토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람. 자, K급 화재 소화기는 좀 암기를 하시는 게 같고, 안전영향평가는 별거 아닌데 있더라. 지하 구조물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보더라 정도로 알고, 혹시 나오면 마지막 밀려서 하나 고를 때 아 이거 들어본 적 있어 하고 그냥 써는 정도. 막 이거 챙겨갈 정도는 아닌데요. 혹시 우리가 이제 열 문제 고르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하나 좀 이건 들어본 적이라도 있어 하면 한 사, 오 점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자, 그 다음에 집합배관, 가스계 설비 집합배관 있잖아요. 집합관, 집합관의 안전장치를 설치하는데 이 안전장치 설치 기준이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에만 설치 기준이 명시돼 있고 할론이나 할로겐화합물 불활성 기체는 안전장치 설치 기준이 없어요. 일단 그거 알고 계시면 돼요. 이산화탄소에서 뭐라고 되어 있자면 어, 소화약제 저장 용기와 선택밸브, 개폐밸브 사이에는 내압 시험 압력 영 점 팔 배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한다. 할론, 할로겐화합물 불활성 기체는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음. 그냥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음만 기억하세요. 이산화탄소에서는 내압 시험 압력 영 점 팔 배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를 설치한다. 어, <clears throat> 안전장치에 대한 규격이 제시되어 있는 게 없어요. 안전장치를 설치하라고만 되어 있어요. 근데 관행적으로 안전장치는 안전밸브락에서 아마 여기 나가보시면 아, 보실 수 있는데 이, 이만한 거 하나 설치되고 구멍 하나가 이렇게 바늘구멍 하나 뚫려 있는 걸 그걸 설치해 놓는단 말이에요. 그게 안전밸브의 일반적인 규격입니다. 현재 관행적으로 설치하고 있는. 그러니까 관행적으로 설치하는 바늘구멍만한 안전밸브가 설치되어 있어요. 일단 첫째, 과압 배출가 불가능하고요. 그거 집합관 끝에 달려가지고 그냥 저장 용기실 안에 또 배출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저장실의 안전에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책은 지금 보면 이게 집합관이고 선택 밸브 쪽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여기에 보통 이제 이렇게 구멍 하나 이 뚫려 있는 이 안전밸브가 설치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거, 이거. 자, 그러지 말고 이걸 배관을, 배관, 안전 배관을 내서 안전판을 여기다 해놓고 쭉 건물 밖으로 이렇게 빼내면 안전판이 일정한 압력에 의해서 파괴되면 안전판의 사이즈는 이 배관 굵기하고 똑같겠죠. 배관 안에 설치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배관 안에 이렇게 안전판이 설치되면 안전판이 이쪽으로 이렇게 파괴되면서 이쪽으로 배출되는 방식으로 가누면 좋지 않겠냐. 그래서 어, 아, 외부로 배출되는 안전배관하고 그 배관 규격에 맞는 안전판을 설치하는 게 어, 낫겠다. 일단 배출 방향. 그래서 여기서 이 집합관의 안전 밸브는 일단은 기준이 이산화탄소밖에는 없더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설치되는 것이 주의할 만한 거, 이렇게 구멍 하나 뚫려 있는 걸 설치돼 가지고 거기 그게 실효성, 그리고 설치 배출되는 어, 공간이 외부가 아닌 방식. 그래서 외부로 배출되는 안전 배관 형태로 하고 배관 안에 안전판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겠다 라고 하는 걸 좀 이야기를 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마지막에 늘 이렇게 이 아이피 등급 이걸 해야 돼. 말아야 아이피 된 거. 아이피 된, 아이피 등급이라는 거예요. 전자기기의 방수와 방진에 관한 국제표준 등급입니다. 전자기기의 케이스에 대해서 방수, 방진. 어, 다른 데는 방수에는 액체로부터의 보호, 방진은 고체로부터의 보호. 그렇게도 어, 이야기하고 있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방수 대신 액체로부터의 이, 그 보호, 보호 수준, 그 다음에 방진 대신 고체로부터의 보호 수준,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직관적으로 방수, 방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아이피 등급은 아이피 뭐 뭐냐 해서 아이피 두 자리의 숫자로 등급이 부여돼요. 이건 이제 돈 내고 시험을 하면, 어, 제가 이런 걸 스마트폰 같은 걸 하나 케이스를 만들어서, 어, 어디 가서 인증기관에서 방, 아이피 시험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 방수, 방진 다 해드릴까요? 그러면 예, 그러면 돈 더 주시고, 방수만 해주세요. 그러면 돈 좀 더 주고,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증서를 받으면 뒤에다가 아이피 등급 얼마다고 딱 찍어가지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활방수가 된다, 뭐가 된다라고 이제 할 수 있어요.
의무적으로 방수 방진을 이제 등급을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꼭 그렇지 않고, 어, 제조업체가 이 자기들의 어떤 그 기기의 어떤 품질을 위해가, 품질을 입증하기 위해서 인증을 받아서 제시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숫자는 고체에 대한 것, 즉 방진에 대한 거예요. 두 번째 숫자는 방수 등급입니다. 액체, 방수. 그래서 영으로 다 영, 땡땡 영이면 아예 방역, 방진, 방, 방수가 없다. 영이면. 그 다음에 자, 일이면 손의 접근으로, 일단 방진 볼게요. 손의 접근으로부터 보호. 이는 손가락의 접근으로부터의 보호. 손가락 정도는 안 들어가게끔 해놓은 거. 삼은 공구의 선단 등으로부터의 보호. 공구 같은 게 찔려 들어오지 않게끔. 사, 와이어 등으로부터의 보호. 오, 분진으로부터의 보호. 분진 안 들어. 육, 완전한 방진 구조. 그래서 영은 어, 육까지. 아니, 그, 예, 첫 번째는 영에서부터 육까지. 자, 두 번째 방수. 영, 아예 없다. 일, 수직으로 떨어지는 물방울로부터 보호. 이, 수직에서 십오, 십오 도 범위에서 떨어지는 물방울로부터의 보호. 삼, 수직에서 육십 도 범위에서 떨어지는 물방울로부터도 보호. 사, 전방향에서 비산되는 물방향으로 보호. 사, 전방향으로 쏟아지는 물로부터의 보호. 아, 오, 전방향으로 쏟아지는 물로부터의 보호. 육, 파도 등에 강력하게 쏟아지는 물로부터 보호. 칠, 일정한 조, 조건은 물에 잠겨서 사용 가능. 팔, 아예 물속에서 사용 가능. 이렇게 해서 방수 보호 정도. 어, 분진이 있는 곳에 처, 이 설치되는 전기기기 같은 경우는 방진 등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화재 감지기 같은 경우도 어, 일정한 물방울 같은 게 침투할 우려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방수 아이피 등급을 가지고 있는 감지기가 필요하겠죠. 예, 상식적으로 그런 이야기 어, 멘트 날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뭐 좀 두서가 어, 그렇게 읽기는 힘든 강의였는데 그래도 어, 잘 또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됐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자, 이걸로 해서 오늘 이제 특강 마치시고 어, 다음 시험 다다음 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예.